헤데라 코인, 헌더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헤데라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346원에 약보학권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고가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은 방향성이 앞으로 나올 때이 방향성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해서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방향성이 만약에 하락으로 나왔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슈들이 있거나 악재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코인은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저점대회에서 올라온 게 자, 100% 이상 올라왔습니다. 자, 헤데라의 주요, 자, 이슈가 되는 게 ETF입니다. 자, ETF에 대한 승인에 대한 기대치가 자, 무려 90%까지 승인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거의 승인이라는 생각을 가지셔도 됩니다. 자, 미국 정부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작년부터 이슈화가 크게 됐고요. 자, 헤데라 코인 자체는 한번 올라갔을 때 1차 급등이 자, 무려 800%나 나왔습니다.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이 종목을 미국에서도 주목을 하고 있고요. 전 세계 자, 지금 매수를 할수 있는 자, 이런 기업들에서 아니면 자, 이런 기관들 있잖아요. 자, 헤데라를 주목하고 있다. 왜냐면 미국 정부가 계속 이야기를 할때 헤데라 코인을 빠치지 지 않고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면 그 정도로 성장성. 그 다음에 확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일정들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요. 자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또 있습니다. 거기에 달라 거기에 따라서도 여러분께 엄청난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구독자분들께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100%지원이고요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말 그대로 구독자분들 100% 무료입니다. 자 투자 지원금에 대한 혜택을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여기에서는 제가 코인이라든지 상품권으로 지급되는 게 아닙니다. 자100% 현금 지급입니다. 자 여기에서 최대 500만 원까지 여러분들 돈을 벌어가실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런 지원 서비스를 자, 손쉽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거는 1년 중에 할까 말까한 이벤트기 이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정확하게 잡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히 우리가 300만 원 자, 400만원, 이렇게 500만원 벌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께, 자, 500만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면서, 투자 지원금에 대한 혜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 수익을 크게 이어가시라는 바람으로, 자, 이렇게 엄청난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이렇게 저한테 문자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자, 직통으로, 자, 상단에 보이시죠? 숫자 2번이 상단에도 써있는데, 자, 제가 직통으로 여러분들께 지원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500만원 전원 지급이 7월달에 전부 지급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 8월달에도 숫자 2번, 자, 500만원 이벤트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면서, 상단에 보이시죠? 상단에 보이시죠? 자, 0105434-6669번이 제 직통 개인 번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끽하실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한 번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자 저한테 번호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있죠? 문자로 숫자 2번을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자 모두 7월 달에도 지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요. 자, 8월 이벤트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셔서 0105434-6669번입니다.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모든 분들이 다 500만원까지 지원을 100% 무료로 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헤데라 코인을 크게 보고 말씀드리면 제가 말씀드렸던 저점 구간이 이게 작년이거든요. 작년의 구간이 자 11월 4일날 이게 원래는 58원까지 지금 떨어졌던 이런 구간이 있고요. 자 결국에 올랐을 때이 종목이 590원까지 올랐어요. 590원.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자 58원 있죠. 자 58원에서 지금 590원까지 올랐어요. 자 무려 1000%가 올랐어요. 자 근데 제가 800% 올랐다라고 얘기했잖아요. 1차 급등이. 자 그게 어디까지 올라갔냐? 이 저점에서 이 저점에서 자 여기에 대한 고점까지 올라갔을 때자 퍼센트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 정도로 탄력성이 굉장히 큰 종목인데, 다시 한번 올라가고, 이 종목이 고점을 앞두고 있죠. 자, 이 590원만 넘어가면은, 자, 이 종목 자체가 천원 시대를 열 것이다. 자, 이 종목은 애쉬 당초 미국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외신들이 앞다투어서 이 종목은 2천원 갈 것이다. 아니면 3천원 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왜냐면, 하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코인은, 자, 이전에 비트코인도 2천원 시절이 있었고요. 자, 2만원 시절이 있었어요. 자, 지금 어때요? 1억하고도 6천만 원이 넘어갔죠? 자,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코인은 성장성만 있으면, 자, 어느 정도 수급이 들어왔을 때 크게 올릴 수 있는 요인, 자, 요인이 된다. 자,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이정고점을 넘어가기 전에, 자, 세력들의 정보가 중요합니다. 왜냐면 하 이전에는 매수 수급이 분명히 크게 크게 있어서 올라갔다라고 치면, 현재는 어때요? 자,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올라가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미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했기 때문에, 자, 핸들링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또 여기에서는 제가 항상 여러분께 지원 서비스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락업에 대한 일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락업에 대한 일정들, 그리고 이 락업에 대한 일정들도, 자, 매주 제가 알려드리고 있지만, 매달, 자, 매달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일정을 모르신다면, 여러분들이 이 코인이 왜 하락하는지를 정확히 아실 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자이 종목들이 락업에 대한 일정에 대한 기간 자 언제 나오는지 그리고 얼마나 나오는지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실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시크릿 정보 자 이런 것들은요 8월달 락업에 대한 일정들 자 락업에 대한 일정들과 호재에 대한 일정들을 여러분께 보내드려서 여기에 대한 일정들은 여기에 극비상 자, 미리 아실 수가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미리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문자로도 매수매도에 대한 타점들도 자, 24시간 열어두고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에서 010-5434-6669번으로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자 하시는 종목들, 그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종목들, 그 다음에 고민되는 종목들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은 모조리 제 소통망에서 숫자 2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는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알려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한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수익을 드려왔지만 이 퍼치 펭귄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수익에 대한 자, 어떤 식으로 수익을 냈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많이 올라왔어요 자, 오늘 구간이 60원 구간까지 올라갔고요. 정확히 여기 보시게 되면 60.81원까지 찍어줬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최초에 6월 22일날, 자, 6월 22일날 정확하게, 자, 문자로서 여러분께 저가 매수를 드려왔고요. 매수 매도노는 제가 문자로도 드리고 있는데, 정확하게 구독자 핵심, 자, 코인이라고 해서, 퍼치펭귄 11.1원에 제가 부분 매수를 드렸고요. 자, 손절가도 이렇게 나갑니다. 자, 목표주가를 최초 60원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슈, 자 어떤 이슈가 있는지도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6월 22일 10시에, 자, 밤 10시입니다. 그래서 010-5434-6669번 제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제가 여러분께 자 이렇게 전송해 드렸습니다. 제가 최초 매수를 드렸던 이 분봉으로 봤을 때 30분봉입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자, 6월 22일 날, 자, 10시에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자, 이구간의 최저점은요, 자, 10.97원입니다. 자, 이때 이후로, 10시 이후로, 자, 계속 바닥권을 찍어주면서, 제가 매수 드렸던 가격까지 계속해서 나왔고요 자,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제가 매수 드린 이유가 있었죠. 자, 여기서 일봉상에서 봤을 때, 자, 이 종목 밑꼬리 중에서, 이 밑꼬리가 나왔을 때, 제가 분명히 매수 시그널, 매수 시그널이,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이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점이 찍히는 캔들과 자, 캔들과 그다음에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이 뜨는 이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여러분께 정확하게 저점을 찍어서 자, 문자로 드렸다라고 말씀드렸죠. 터치 펭귄 두 번째 문자로도 제가 14.5원에 매수를 드렸고요. 여기에서 손절가. 자, 이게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자, 목표 주가는 똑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슈도 똑같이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종목 6월 28일 9시 5분에 매수를 드렸어요. 자, 똑같이 여기에서도 제 문자. 자, 그죠? 제 개인 번호로 해서 문자로 나갔고요. 정확한 시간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문자로 나갔을 때, 자, 9시 5분의 문자가 6월 28일 날나갔고요 자, 이때 문자를 드렸을 때, 자, 14.5원에 매수를 냈는데, 자, 여기 보세요. 14.26원까지 밀렸잖아요. 제가 매수가를 넉넉하게 드립니다, 항상. 그리고 나서, 그날 장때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전 고점 구간 있죠? 자, 이전 고점 구간이 요 구간이에요. 자, 여기에 대한 구간이, 자, 5월 14일 구간 정확하게 24.73원 있죠? 자, 이거 돌파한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돌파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돌파로 움직일 때, 자, 이 매수세가, 매수세가 정별권에 올라갔을 때부터, 자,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더니, 자, 쭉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저항권 있죠? 저항권을, 자, 만약에 뚫지 못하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일정 구간 지지를 받고, 그죠? 여기서 14일선 지지를 받고, 60일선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자, 이렇게 저항권을 뚫어주는 흐름에서, 제가 목표 주가까지 이 종목 무조건 자이 60원에서 자 무조건 보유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강력하게 제소통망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자 오늘 자 오늘 어떻게 나왔냐면 자 이렇게 60.81원까지 찍어주면서 자 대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도 제가 자, 문자로 매수가 나가면 매도가 나간다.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펄치 펭기는요, 제가 매수를 두번 드리고 나서 이렇게 매도도 드렸습니다. 자, 60원 전략 매도 걸어주세요. 자, 목표주가 60원, 단기 수익주 최소, 자, 440%, 자, 최소 400% 이상 수익 달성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게 되면 7월 22일날 10시 30분에, 밤 10시 30분이에요. 자, 이때 매수, 그다음에 마지막 매도. 자 이렇게 문자가 나갔거든요. 터치 펭기는 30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던 이 구간 보이세요? 자이 구간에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게 7월 22일 날자 10시 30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0시 30분에 문자를 자 58.45원까지 올라갔을 때 문자를 드렸고요. 제가 문자를 보내니까 얘가 또 밀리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밀리는 흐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흐름에서는. 자, 이게 제가 매도를 왜 걸어 달라고 했냐. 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지금 7월 23일 날 자, 3시 30분. 이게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 시간. 자, 여기에서는요. 60.81원까지 찍어 줬어요. 정확히 찍어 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새벽 시간에는 자, 잠을 잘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자, 미리 매도를 걸어 드리라고 매도를 걸어 전략 매도를 걸어 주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것도 전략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매도를 걸고 자면 자 나중에 가격이 찍히면은 매도가 당연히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이 자 7월 23일 날자 새벽 3시 30분에 고점을 찍어 주면서 자 목표 주가 60원을 달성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한 달이 걸렸어요 이한 달이 400% 먹으려고 업비트에서 한 달이 걸렸다. 그것도 단기 수익주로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자, 목표주가까지 가는 거는 목표주가를 못 찍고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시장이 우호적인 환경에서 정확하게 제가 매수 문자도 드려왔고, 그 다음에 매도 문자까지 드리면서 여러분께, 자, 매수, 매도를 다 드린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가 있다. 자, 분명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상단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는데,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죠? 자, 그리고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과 자, 500만원 지원 이벤트까지 여러분들께 전부 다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를 보내주셔서 엄청난 혜택을 꼭 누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수익을, 저를 발판 삼아 자, 수익을 계속해서 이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바닷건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주시게 되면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구간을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자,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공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바닷권 있죠? 골든크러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회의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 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요 종목 자체는 유니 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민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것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 크게 수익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이죠. 자, 분명한 거는 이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매도에 대한 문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